네, 안녕하세요. 프로스키어 김창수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제가 그 Rossignol의 올라운드 스키인 데모 베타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 텐데요. 데모 베타는 지금 slant nose는 적용이 안 됐지만은 거의 데모 알파와 비슷한 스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감이 좋습니다. 그래서 사실 저도 보면은 뭐 데모 베타를 처음에 이제 테스트할 때 아주 많은 기대를 안 했지만은 의외로 상당히 저는 이제 좋다고 느껴진 부분이 뭐냐면은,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저는 이제 시합을 안 나가는 입장이다 보니까, 그리고 또 레슨이 많다 보니까 사실은 회전 스키라든가 아니면 대회전 스키로 레슨을 하기가 상당히 좀 부담스럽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그게 사이드 컷도 안 맞는 부분도 있지만은 회전 스키나 대회전 스키는 지나치게 좀 무겁기 때문에 레슨 같은 걸 했을 때 어떤 피로감 같은 게 상당히 심합니다. 그래서 이제 아주 좋은 스키가 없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지금은 요새 같은 경우 제가 레슨할 때는 많이 이용하는 스키가 바로 이 데모 베타인데요. 데모 베타 같은 경우는 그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안정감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데모 알파와 비슷하게 안정감이 좋지만은 사이드 컷 자체가 보면은 이게 길이가 백칠십이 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어, 백, top이 백이십에 어, 센터가 칠십, 테일 같은 경우 백 정도의 이것도 약간 오버사이즈 느낌의 어떤 그런 그 올라운드 모델이지만은 어, 안정감은 상당히 좋지만은 보면은 무게감이 약간 더 가볍고요. 그리고 길이가 있기 때문에 회전부터 어, middle turn, 그러니까 short turn부터 middle turn, 대회전까지 골고루 커버가 가능하고요. 또 안에 보면은 이게 뭐 이렇게 스키가 좀 부드럽기 때문에 뭐 모굴 같은 경우도 충분히 제가 한번 타봤는데 충분히 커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제가 요새 같은 경우 레슨할 때 보면은 뭐 진짜로 저도 뭐 short turn, 어, middle turn, long turn까지 다 하지만은 특히 뭐 물론 이제 기본적인 거 위주로 많이 하지만은 그 다양한 턴을 할 때 보면은 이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게 데모 베타라는 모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타보면서 느낀 게 상당히 이렇게 안정감도 좋고, 그리고 또 보면은 스키의 활용도가 높으니까 만약에 뭐 스키를 두 대 사시고 시합을 나가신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 회전과 대회전을 사시는 게 낫겠지만은 스키 한 대로서 자기가 어떤 그 회전부터 해서 대회전까지, short turn부터 long turn까지 다 커버하면서도 뭐 모굴까지 try 한번 해보고 싶다, 그런 분들은 어, 이 데모 베타가 상당히 저는 추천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또 보시면은 타보시면은 이게 스키가 생각보다 이렇게 가볍, 그렇게 완전히 가볍진 않고 어느 정도의 무게감이 있습니다. 무게감이 있으면서도 어떤 그 다양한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어, 좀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스키어도 상당히 괜찮고요. 그 다음에 뭐 레벨로 봤을 때는 뭐 레벨 원이나 레벨 투는 물론이고 레벨 쓰리도 뭐 사실 저도 뭐 레벨 쓰리지만은 제가 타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어요, 진짜로. 그래서 뭐 이제 뭐 기존의 올라운드 스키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이제 한 중급자 모델이나 아니면 중상급자 모델의 베이스를 뒀기 때문에 어, 좀 스키 탔을 때 아, 좀 약간 가볍지 않나 이런 느낌도 들었지만은 이 데모 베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묵직하면서도 좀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회전부터 대회전까지 다 탈 수 있는 어떤 그런 올라운드 모델이고, 특히 뭐 저 같은 경우 레슨할 때 보면 상당히 애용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이제 한 대로 타시는 분들은 데모 베타 같은 경우 한번 타보시면은 분명히 좋은 감을 느끼면서도 투자 대비 가격 대비 성능으로 봤을 때 거의 최고의 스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직접 한번 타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요 데모 베타의 느낌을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실제로 한번 타보면서 일단은 basic turn을 한번 해보면서 요 스키의 기본적인 느낌을 한번 가져보도록 해볼게요.
일단 신어보시면은 일단은 스키의 안정감 같은 거, 그리고 무게감이 이렇게 뭐 아주 심하진 않습니다. 근데 스키가 탁 타보면은 스키가 잘 말려 들어간다는 느낌, 아주 편안하게 스키가 잘 말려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 타보시면은 스키가 top부터 테일까지 꾸준하게 설면을 잡고 들어간다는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. 그래서 <coughs> 저 뭐 이렇게 이런 뭐 기본 턴, 기본 parallel turn이나 아니면 뭐 이래서 만약에 보강 같은 걸 해보셔도 스키가 확실히 잘 말려 들어가요. 보면 느낌이. 그러면서도 약간의 이게, 이게 오버사이즈지만은 약간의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스키가 단순히 좀 돌아가는 느낌도 있지만은 본인이 조작을 했을 때 스키의 어떤 그런 그 활용도, 스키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잘 컨트롤 된다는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자, 이런 식으로 보면은 마찬가지로 뭐 parallel도 한번 해봐도 보면 상당히 부담이 없고요. 그리고 슈템 같은 걸 해봐도 보면 스키가 잘 말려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자, 이런 식으로 보면은 약간 강설에서도 스키가 워낙에 잘 말려 들어가니까 큰 부담이 없습니다. 보면은 자, 이런 느낌이 들고요. 뭐 parallel 같은 거 해봐도 보면은 스키가 마지막까지 설면을 잡고 간다는 느낌이 확실하게 듭니다. 자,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하고 함께 carving turn 한번 해보면서 이 스키가 과연 카빙에서도 얼마만큼의 효과가 있는지를 한번 제가 볼게요. 자, 이번에 carving turn 해볼 텐데 뭐 아주 스피드를 많이 내면 제 카메라맨이 못 쫓아오기 때문에 적당한 스피드를 한번 내보면서 한번 타볼게요. 자, 좀 따라와 주세요. 그래서 자, 근데 기본적으로 카빙 할 때도 느낌 자체가 자, 스키가 안정감이 이게 사이드 컷이 완전히 크지 않기 때문에 쫙 말린다는 느낌이 들지 않지만은 스키가 설면을 잡아주는 느낌 자체가 상당히 강합니다. 강하고 자, 누웠을 때 느낌, 자, 이렇게 엣지를 세웠을 때 이런 느낌 자체가 설면을 제대로 확실히 잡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짧은 carving short turn 같은 걸 해봐도 해봐도 어떻습니까? 스키가 잘 말린다는 느낌이 들고 있어요. long turn에 carving long turn을 해도 보면은 쭉 스키가 감는 느낌이 확실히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 스키는 진짜 그야말로 뭐 short turn도 괜찮고 middle turn도 괜찮고, 그리고 또 skidding 쪽에서도 잘 먹을 수 있고 또 카빙 쪽에서도 보면 스키가 잘 말리기 때문에 상당히 활용도가 높은 스키예요. 보면은 그러면서도 스키가 적당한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스피드를 고속으로 내더라도 지금 내려오면서 여기는 뭐 사실 약간 중경사지만은 <coughs> 급경사라서 carving turn이나 아니면 carving, carving turn 이런 걸 해봐도 보면은 스키가 불안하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. 그만큼 보면은 스키가 뭐랄까 활용도도 높으면서도 관용도가 높은 스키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스키 한 대로서 정말 뭐 전 슬로프를 다 커버하고 싶은 스키어들은 또 가격이 사실은 이렇게 비싸지가 않아요. 생각보다 비싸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 대비 효과를 봤을 때는 정말 좋은 스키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감사합니다.